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돈 되는 복지채널 김국장입니다. 오늘은 반환일시금을 100만원, 200만원, 1000만원을 반납하면 국민연금을 과연 얼마나 더 받을 수 있을지 살펴보겠습니다. 그럼 반환일시금이란 무엇일까요? 반환일시금이란 가입자 또는 가입자였던 자가 국민연금에 더 이상 가입할 수 없게 되어 노령연금 수급 요건을 채우지 못할 경우 그동안 납부한 보험료에 이자를 더해 지급하는 청산 성격의 일시금입니다. 노령연금 수급 요건을 채우지 못한 경우란 가입기간 10년 미만자가 60세가 된 경우, 가입자 또는 가입자였던 자가 사망했지만 유족연금 수급 요건에 해당되지 않는 경우, 국적을 상실했거나 국외로 이주한 경우입니다. 참고로 1999년 이전에는 퇴직이나 실업 등으로 가입 자격을 상실한 후 1년이 경과하면 반환 일시금을 청구할 수 있었는데요. 이게 바로 오늘의 주제인 반환 일시금 반납의 전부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반환일시금 반납제도란 무엇일까요? 1999년 이전에 퇴직이나 실업 등으로 가입 자격을 상실한 후 이미 반환일시금을 수령했던 분이 가입자 자격을 다시 취득한 후 이미 수령한 반환일시금에 해당 기간의 이자를 가산해서 반납하면 가입기간을 다시 복원해주는 아주 좋은 제도인데요. 반납 시의 이자 산정은 1년 만기 정기예금 이자율을 적용합니다. 도표에서 보듯이 88년도의 이자율은 10%, 30년이 지난 2018년도의 이자율은 1.4%였습니다. 현재의 이자율은 0%대인 것으로 알고 있고요. 특히 반환일시금을 받을 수 있었던 99년 이전의 높은 이자율은 오히려 지금은 약이 되고 있습니다. 그럼 연금 수급 시기가 2020년인 58년생의 실제 반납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2020년에 반환일시금을 반납한 후 2020년부터 248개월간, 즉 평균 기대수명인 82.7세까지 연금을 받는다는 전제로, 그리고 모두 현재가치를 기준으로 계산해 봤습니다. A씨의 경우입니다. 반납 대상 기간은 22개월, 총 납입보험료는 16만원이었습니다. 2020년에 이자를 포함해서 91만원을 반납했더니 월 연금 수령액은 7만 3천원, 82.7세까지의 연금 수령 총액은 1,810만원이 되었습니다.
결국 반납 금액에 대한 원금 회수기간은 12개월, 수익비는 20배, 절대이익, 즉 공짜연금은 1719만원이 되겠죠. B씨의 경우입니다. 반납 대상 기간은 53개월, 총 납입보험료는 76만원이었습니다. 2020년에 이자를 포함해 224만원을 반납했더니 월 연금 수령액은 14만 6천원, 82.7세까지의 연금 수령 총액은 3,621만원이 되었습니다. 결국 반납 금액에 대한 원금 회수기간은 15개월, 수익비는 16배, 절대이익, 즉 공짜연금은 3,397만원이 되겠죠. C씨의 경우입니다. 반납 대상 기간은 77개월, 총 납입보험료는 450만원이었습니다. 2020년에 이자를 포함해 1,170만원을 반납했더니 월 연금 수령액은 34만 5천원, 82.7세까지의 연금 수령 총액은 8,556만원이 되었습니다. 결국 반납 금액에 대한 원금 회수기간은 34개월, 수익비는 7배, 절대이익, 즉 공짜연금은 7,386만원이 되겠죠. 참고로 반납 금액이 동일하더라도 개인별 가입 이력에 따라 연금 수령액은 다 다를 수 있습니다. 이번엔 반납했을 경우와 동일 금액을 정기예금 했을 경우를 비교해 드리겠습니다. 2020년에 반납했을 경우 A씨의 연금 수령 총액은 1,810만원, B씨는 3,621만원, C씨는 8,556만원이었죠. 반면 2020년부터 248개월간 이자 3%의 비과세로 정기예금했을 경우 A씨의 원금과 이자는 146만원, B씨의 원금과 이자는 358만원, C씨의 원금과 이자는 1,792만원에 불과합니다. 특히 반납으로 인한 연금 수령 총액은 현재 가치인 반면 정기예금으로 인한 원금과 이자는 미래가치입니다. 이를 미래가치로 동일 비교한다면 반납이 훨씬 더 유리하겠죠. 자, 어떻습니까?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그럼 왜 이런 결과가 나올까요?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가입기간이 복원되기 때문입니다.
그럼 가입기간 복원이란 어떤 의미일까요? 가입기간 복원이란 그 당시에 높았던 소득 대체율이 그대로 적용될 뿐만 아니라 그 당시에 금리, 물가 등을 감안한 높은 재평가율도 그대로 소급 적용되기 때문입니다. 결국 국민연금 수령액이 대폭 증가할 수밖에 없겠죠. 반납 대상 기간은 소득대체율이 높은 구간입니다. 연금액을 산정할 땐 소득대체율을 반영합니다. 2020년 현재의 소득대체율은 44%고요. 매년 0.5%포인트씩 낮아져 2028년 이후엔 40%로 고정될 예정입니다. 도표에서 보듯이 반납 대상 기간의 대부분은 소득대체율이 70%인 구간입니다. 소득대체율이 높았던 예전의 가입기간을 복원시키면 그만큼 연금 수령액을 많이 늘릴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특히 반납 대상 기간이 길수록, 그리고 반납금액, 즉 당시에 월 납입액이 많으면 많을수록 더 많은 혜택을 받는다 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반납 대상 기간은 재평가율이 높은 구간입니다. 재평가율은 본인이 과거에 납부한 보험료를 연금으로 받는 시점에 현재가치로 환산하기 위한 장치인데요. 참고로 재평가율은 국민연금 전체 가입자의 평균 소득월액인 A값을 기준으로 자동 산정됩니다. 예를 들어 2020년도에 적용할 A값 244만원을 1988년의 A값 37만원으로 나눈 6.512가 바로 1988년도의 재평가율이 되는 겁니다. 도표에서 보듯이 2019년을 기준으로 1988년도의 재평가율은 6.512, 2006년도의 재평가율은 1.506, 2018년도의 재평가율은 1.03으로 산정됐습니다. 참고로 재평가율은 반납 대상기간이 빠를수록 더 유리합니다. 반납액 납부 방법입니다. 반납금은 전액 일시납도 가능하고 금액이 클 경우 분할 납부도 가능합니다. 종종 가입기간이 1년 미만이면 3회 분납이 가능하고 1년에서 5년 미만이면 12회 분납, 5년 이상이면 24회 분납도 가능합니다. 단 반납금을 분할 납부할 경우엔 정기예금 이자를 가산해서 납부해야 합니다.
핵심 포인트 첫 번째입니다. 2000년 이전에 반환일시금을 이미 수령한 경우인데요. 만 60세가 됐을 때 국민연금에 가입된 상태가 아니라면 국민연금과의 관계는 자동 청산됩니다. 따라서 재가입할 수도 없고 임의계속가입도 할 수 없습니다. 반면 만 60세가 됐을 때 국민연금에 가입된 상태라면 60세 이전에 반납하는 게 최선이고요. 만약 반납하지 못했더라도 임의계속가입을 통해 꼭 반납하시면 되겠습니다. 누차 말씀드렸지만 반납하면 가입기간이 복원됩니다. 그 당시에 높았던 소득 대체율과 재평가율이 적용되기 때문에 연금 수령액도 그만큼 더 증액되겠죠. 핵심 포인트 두 번째입니다. 반환일시금을 수령하지 않은 경우인데 만 60세가 됐을 때 국민연금에 가입된 상태라면 기존 가입기간과 자동 연계되어 국민연금을 받게 됩니다. 하지만 만 60세가 됐을 때 국민연금에 가입되지 않은 상태에서 반환일시금을 수령하면 국민연금과의 관계는 자동 청산되겠죠. 결국 재가입할 수도 없고 임의계속가입도 할 수 없다는 의미입니다. 만약 만 60세가 됐을 때 국민연금에 가입되지 않은 상태일지라도 반환일시금을 수령하지만 않았다면 임의계속가입을 통해 가입기간을 10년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러면 가입기간도 복원되고 당시에 높았던 소득 대체율과 재평가율이 적용되기 때문에 국민연금 수령액도 그만큼 더 증액시킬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여러분 혹시 반환일시금을 받은 적은 없습니까? 이번 기회에 반환일시금을 받은 적이 있는지, 반환일시금이 그대로 남아있는지 공단에 다시 확인해 보시죠. 반환일시금을 받으셨다면 꼭 반납하시고요. 반환일시금을 받지 않으셨다면 임의가입, 계속가입, 추후납부 등과 꼭 연계하십시오. 이상으로 반환일시금을 100만원, 200만원, 1000만원을 반납하면 국민연금을 과연 얼마나 더 받을 수 있을지 살펴봤습니다. 여러분 도움이 되셨습니까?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